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오늘은 그 심천에서 광저우로 가는 날이어가지고 체크아웃을 호텔에서 먼저 하고 기차 타러 심천역 가가지고 다시 광저우로 올라간 다음에 호텔에서 짐 풀고 광저우 타워로 갈 것 같아요. 드디어 예약에 성공을 했습니다. 거의 어제 예약하려던 힐튼 호텔 그 가격이랑 비슷한데 옵션은 그래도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광저우 타워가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 한 1시간 반 정도 남았어요, 그 기차 타러 가는 데까지. 그래서 체크아웃 빨리 하고 그 다음에 일단 기차 타러 가보겠습니다. 다 첫날에 어리바리 깠던 데 지나서 이제 이렇게 체크아웃 하러 왔습니다. 你好，我要做什么呢？
啊，就是那个房间住的还满意吗？
啊，好的好的。
就是我说你房间住的还满意不？
嗯嗯。
就是你那个订单可以帮忙写个5星好评吗？我送个礼品给你，给你送一个小灯。
선물 준다. 啊啊，完了吗？
好，OK 了，OK 了，OK 了，啊，OK 了，OK 了。
啊，好的好的啊，我满意了。啊，谢谢。 <laughs> 그냥 이거 주려고 그냥 부른 것 같아요. 그래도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자, 표를 끊었던 게 뭐 별도로 매표소를 안 가도 된다고 해가지고 이게 진짜로 안 가도 되는 건지 일단 아마 진짜 안 가도 되긴 할 거예요. 그래도 일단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랑 보니까 뭐 항구랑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심천에서 혹시 홍콩 가실 분들은 까오티에로 가셔도 되시고 아니면 그냥 배 타고 이렇게 가셔도 되시는데 배 타고 가시면 뭐 얼마나 걸릴지 잘 모르겠어요. 그 까오티에 타시면 그냥 30분이면 가요. 광저우에서 심천 가는 것보다 가깝습니다. 你好，深圳站是哪里？深圳站。
下面啊。
啊，好的，谢谢. 광저우에서 심천 왔을 때 탔던 기차랑 약간 다른 급으로 예약을 해가지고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. 보니까 또 광저우 심천 가는 거는 또 따로 이렇게 입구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이런 자동화 기계는 외국인이 쓰기 불편하더라고요, 개인적으로는. 그 어디야, 매표소 가셔가지고 그냥 뭐 어디 간다 이렇게 얘기하고 여권 보여주고 트립닷컴이나 아니면 뭐 다른 데서 예약한 그런 거 보여주시면 그냥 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생각보다 막 엄청 괴랄하게 기차 타는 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원래 지하철 같은 경우에 별도의 보안검사가 먼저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여기는 뒤에 보안검사가 있는 거 봐서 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. 扫票还是扫护照？
护照。
好的。在这儿吗？
对。
왜 안 되지?
那你去走人工。
아, 好的. 여권이 스캔이 안 되면 그냥 옆에서 바로 도와주는 것 같네요. 역전에는 그냥 서울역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고 약간 서울역보다는 좀 안 좋은 것 같고, 대신에 지방에 있는 무궁화호역 있잖아요. 그런 무궁화호역보다는 조금 좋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진짜 뭐 1시간 거리인데 사람 개 많고요. 일단 이제 무슨 기차를 타는지 말씀드리면 돈이 생각보다 남아가지고 1등석 기차를 예매를 했어요. 서울에서 오송 정도 가는 거리인데 시간으로 따지면 KTX랑 까오티랑 비교했을 때 KTX 기준으로 오송까지 가는 거고 1시간 정도 걸려요. 광저우에서 심천까지 한 33,000원? 이게 과연 33,000원의 값어치를 하는지 아니면 거품인지 한번 보고 또 말씀을 드릴게요. 여기 앞에가 이제 다른 뭐라 해야 되지?
뭐 외국 갈 때나 아니면 뭐 중국 멀리 갈 때 이용하는 기차인 것 같고요. 북한에서 또 김정은이 기차 탈 때 약간 저런 기차 타는 것 같아요. 저 기차를 맨날 뉴스에서만 막 김정일, 김정은 일가 기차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실제로 보니까 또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. 1등석 8호차에 들어갔고 2A 이번엔 창가로 배정을 받았고, 그냥 뭐 1등석이 아닌 것 같은데? 그냥 뭐 KTX 청룡이랑 비슷한 것 같고, 그리고 생각보다 개 넓은데? 오호호. 그냥 뻗고도 남아요 그냥.
你先说吧，没信号，现在要怎么处理？
앞뒤 좌석 간의 프라이버시가 더 보존되고, 왜냐면 그 일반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보면 앞에 뭐 하는지 고개만 까딱거리면 바로 보이는데, 예, 그래서 약간 그런 프라이버시적인 게 더 잘 보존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기차 타고 다시 광저우에서 카메라 켤게요. 아 진짜 도착을 했는데 와 진짜 개편하게 잤어요 진짜. 심천 갈 때는 자긴 잤어도 막 약간 한 3% 부족했는데 와 지금은 그냥 진짜 개편하게 잤습니다. 와 여기 밑에도 뭐 담배꽁초 있고 심지어 여기 재떨이도 있습니다. 호텔이 또 마찬가지로 아파트 같은 호텔이더라고요. 여기서 좀 어느 정도 정리한 다음에 호텔 들어가서 그 다음에 뭐 짐만 풀고 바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팁을 알려드리면 이런 개찰구 있잖아요. 기차를 타고 나올 때도 이런 개찰구에 중국인은 신분증, 외국인은 여권을 찍어야 되는데 가끔은 여권이 안 찍히는 경우가 있어요. 빠완 있는데 여기 빠완 형님한테 여기 이쪽 보이시죠? 여기 가가지고 여권 스캔하시면 그냥 프리 패스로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. 아마 단언컨대 공항보다는 덜 하겠지만, 그리고 다 그렇지 않고 대부분이 그러겠지만, 여기도 막 따비야도 조조 저 이지랄 하면서 가격 안 알려줄 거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택시를 타실 때는 그냥 귀찮으시더라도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띠디를 꼭 타시길 바랍니다. 어리버리를 이렇게 까고 까고 까다가 여기 도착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잡은 호텔이 위챗으로 위치를 알려주는 거예요. 위치가 찾아오기 개어려워가지고 와 진짜 땀 한 바가지입니다. 여기 영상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와 진짜 땀 한 바가지여가지고 와 진짜 너무 힘드네요 진짜. 2시 50분쯤에 도착했는데 20분 동안 어리버리를 깠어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니야, 3807.
来访吗？
啊，已经约定了啊，谢谢。 무슨 아파트 단지에 꽁꽁 숨겨놔가지고 뭐 이리 찾기 힘들게 해놨어. 你好，你好，我到了，你看一下我的照片，这里对吗？38，知道，我可以现在可以啊，哦，好的，好的好的，我现在在电梯啊，38楼，好的。
와, 뭐 welcome water 이렇게 있고 그냥 생각보다 막 엄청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. 와, 그냥 아파트 view, 빌딩 view. 대신 위치는 나쁘지 않은데 어쩔 수 없이 예약이 취소가 안 돼서 여기 온 거라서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왔는데 뭐 그래도 막 하루 지내다가 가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감자 샐러드 그냥 감자밖에 안 나요. 여러분, 밥을 먹고 이렇게 산책하러 여기 광저우 IFC 있는 쪽에 왔습니다. 그때 광저우 타워 입밴 당했을 때 그때 IFC 지나간 거랑 지금 이렇게 IFC 주변에 둘러보는 풍경이 좀 다른데, 그냥 뭐 지도를 찾아서 이렇게 온 게 아니고 그냥 뭐 큰 길 따라서 오다 보니까 그 상해 동방명주 있는데 회사 많잖아요. 그 금융권 회사들 많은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막 그 정도 급은 안 되지만 이렇게 빌딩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파트랑 회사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건물이 엄청 많고 또 여기 산책할 수 있는 그런 길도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다행히 오늘은 전망이 좋아요. 확실히 그 연휴가 끝나고 일하고 학교 가는 날이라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캐논 타고 가는 사람들이 적은 것 같습니다. 그때 보여드렸던 거랑 똑같은데 사람이 많아서 아마 제대로 못 보셨을 거예요. 자세히 보여드리면 무인 전동차입니다. 그저께 입밴을 당했던 그곳에 다시 왔고요. 한번 그 매표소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그때랑 확실히 다르네요. 그때는 막 철장도 쳐져 있었고 그랬는데 지금 연휴 끝나니까 그냥 철장 다 없어졌어요. 한번 들어가서 또 달라고 해보겠습니다. 我已经买票，给我我的票吧。我要护照吗？
你已经订了票，订单给我一下。
哦，已经订了票。啊，等一下。한번 기다려볼게요. 바우처 번호만 있어가지고 그냥 깔끔하게 처리하려고 여권 드렸습니다. 뭐 연휴 아닌 날은 그냥 여기서 현장 결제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.
Only this, now only this.
Now only this one?
Yeah.
아, 씨발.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, 428, 33 이것만 되는 것 같아요. 打这学生证可以吗？
给我看一下，OK，等一下。
首先退，然后再买可以吗？
来，支付宝，这里先收你75块，然后等一下再退钱给你。
支付宝，等一下。啊，好的，护照还是票？啊，票，好的。
여기가 대충 내부인데 VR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광저우 타워가 뭐 이런 곳이다 이런 거를 광고하는 것 같습니다. 심천타워는 지하 2층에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광저우 타워는 2층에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는데 와, 낭만 개쩐다. 약간 한국으로 치면 <laughs> 남산 그쪽에서 약간 결혼을 하는 그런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. 층별로 뭐 몇백 미터인지 이렇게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.
国航的话，它不是这边基地嘛，它飞机是调动
나오면 와, 이런 식으로 광저우 타워 보실 수가 있고요. 이거 올라오는데 1분 30초 걸렸어요. 1분 30초. 와, 밑에 배 타는 거 다 보여요. 상대적으로 심천타워에 비해서 야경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와, 이렇게 배 여러 척 다니는 거 이렇게 보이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념품 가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물 10원, 사탕 48원, 장난감 45원. 와, 이 원이 168원이야? 와, 빛나는 게 이게 169원. 뭔가 되게 클럽? 클럽 vibe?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와, 여기가 고트인 것 같습니다. IFC에 뭐 아까 제가 입밴 당했던 그런 그 건물인데 저 건물이 뭐 하는 데인지는 모르겠어요. 이게 영상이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는데 화천광장 이렇게 한눈에 다 보입니다. 아, 오늘 같은 날에도 좀 위로 더 올라가게 해주지. 씨. 이런 거 사진 찍는 게 또 국룰이죠. 와, 근데 진짜 우주선 같다. 사진 찍을 때 그 여기 보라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진 다 찍고 나오면 여기서도 나오긴 하는데 여기서 또 뭐 사진 고르고 사진 가져가고 약간 이런 느낌의 시스템 같아요. 그리고 뭐 이렇게 단체로 오면 단체로 이렇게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각자의 사진을 또 이렇게 찍고 하는 것 같아요.
来，中间帅哥插个手，旁边两位美 女剪刀手印一个就可以了。看我这里笑 一个。
오, <laughs> 개 무섭게 나온다. 你可以帮我手机拍照，然后你可以帮我拍我影响吗？
可以，先生，我们先拍上面相机，再拍你的手机。
啊，好的。
好，再来一个3、2、1笑。好，两个手反手比耶，这样子，头低一点点啊，抬头看这个切切微笑。好，两个手点赞，来一个点赞，对，脚看手机了。
先生看手机，手机帮你拍，看这里，1、2、3，来，先生换一个动作，再换一个动作，看这里，来，再换一个动作，先生。
제 사진 나왔네요. 看一下。
看一下第一个，
啊，不是。
第二张，
啊，好的。
부시. 저는 어쨌든 78원, 아, 75원에 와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안 사는 게 가격적으로 이득인 것 같아요. 사람들한테 찍는 거 좀 도와달라고 하고 그다음에 사진을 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? 뭐야? view가 없어졌습니다, 여러분. 구름에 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와, 왜 구름이 흐린지 이렇게 봤는데, 오, 그새 또 비 오는 것 같아요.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, 와, 당연히 일기예보에 비 안 온다 해가지고 우산 안 들고 왔거든요. 와, 나 큰일이네. 그래도 막 다행인 게 엄청 괴랄하게 비가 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밖에 분위기 어떤지 보겠습니다. 와, 나 무조건 택시 타야겠어요. 이러나 저러나 젖으면 그냥 택시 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아니, 답이 없을 것 같아서 택시를 잡았는데, 아, 일단 씨발 50원 불러가지고 좀 비싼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조금 깎아달라고 찡찡대 보겠습니다. 38不可以吗？
嗯？
38, 48. 형 不可以吗？
<laughs> 我听不懂，
형 means 형的意思是哥哥。
我听不懂。
모르는 척하네. 多少钱？
50.
打折上面。
I don't know, I don't know.
씨.
你做这个是运动相机？
相机差不多。
相机，运动的。
差不多啊。 일단 도착했고 한번 스캔해 싸워 해가지고 50원 결제하고 가겠습니다. 对吗？
Yes，我不看你密码。
<laughs> 付完了。
<laughs> 好啊，
啊，再见。
再见。
다시 보지 말자, 이 씨발. 아, 그래도 다행히 비가 좀 그친 것 같아요. 씨발, 눈뜨고 헤이처한테 코베였습니다. 아, 그냥 이거 아니면 택시 못 탈 것 같아서 50원이 얼마야? 수학이 약해가지고 얼마인지 볼게요. 9,400원에 뜯어갔네. 와, 원래 거리에 진짜 두 배를 넘는 그런 가격을 뜯겼습니다. 신발이랑 옷이랑 머리는 살렸습니다. 와, 광저우타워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시안으로 바로 내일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약간 군대 복귀하는 기분이에요, 시안으로 넘어가는 게.